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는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진정한 왕이시 온 세상에 주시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듯이 일 장에서 혈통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진정한 왕은 예수님 한 분이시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 예수님께서는 이전까지 사역을 하실 때 내가 진정한 메시아다, 왕이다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었지만은 직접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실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일 장에 들어서는 예수님께서 진정한 메시아요 왕이시라는 것을 감추시지 않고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마태는 이것을 기록하면서 예수님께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다라고 명확하게 지리적인 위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렇게 마태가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은 지리적인 명확성을 나타내는 부분도 있지만은 감람산이라는 곳이 구약의 유대인들에게 또 구약 성경에서 이 메시아적인 개념을 함축하는 장소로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람산은 오실 메시아의 표상이자 실제적인 왕이었던 이 다윗이 사울의 핍박을 피해서 피했던 곳이었고 예루살렘 땅으로 귀환을 했었던 그것을 상기시키는 유대인들에게는 좀 상징적인 장소였습니다. 다윗은 사무엘에게, 사무엘에게 진정한 왕이라는 의미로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은 사울의 시기와 질투로 인하여서 피난 생활을 십 년 가까이 다녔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 그 사람들을 보면은 억울한 자, 빚진 자, 환난당한 자, 정말로 자기의 도피 생활에 도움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방해가 될 것 같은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참된 왕으로서 이들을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품고 그들을 보살피면서 훌륭한 왕이란 무엇인지를 간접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다윗이 아무리 훌륭한, 훌륭한 왕이라 할지라도 진정한 메시아가 될 수 없는 이유는 우리의 본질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통하여서 오실 메시아, 진정한 왕은 정말로 이러한 것, 이러한 분이다라는 것을 하나님 나타내는 모형과 같은 그런 존재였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다윗의 후손으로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할 능력뿐만 아니라 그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기에 합당한 분으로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리고 그 상징을 지금 현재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보시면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매인 나귀, 곧 매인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그것을 풀고 내게로 끌고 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아주 먼 곳에서 지금 예루살렘 성전까지 걸어오셨습니다. 대략 백오십 킬로미터 가까이, 백오십 킬로미터나 되는 먼 거리를 걸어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이 킬로미터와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공간에서 그 거리를 남겨두시고 갑자기 걷지 않으시고 나귀를 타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을 하실 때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이유는 본인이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을 나타내시고자 하시는 그런 의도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으로 인하여서 피곤하고 지치고 때로는 걷기 싫어서 나귀를 데리고 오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동에 고의성을 담은 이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의도적으로 구약 성경이 말하는 메시아가 바로 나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스가랴의 말씀에 선포된 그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는 분으로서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 말씀을 성취하시는 왕이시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드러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이름을 자랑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의 이름을 각인시키고자 여러 가지 행동들을 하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진정한 왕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왕들과 다르게 세상의 왕들은 군마를 타고 입성할 겁니다. 나는 이렇게 영광스러운 존재고 명예가 높은 자고 정말로 능력이 출중한 자라는 것을 자랑하시고자 군마를 타고 입성하시겠지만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와 정반대로 오히려 겸손하시고 정말로 자비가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분으로서 우리에게 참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을, 겸손과 용서가 무엇인지를 삶으로 나타내시는 분으로서 그것들을 보여주시고자 나귀를 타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이 예수님의 이러한 반응을 보고 사람들은 두 가지의 반응으로 나뉘게 됩니다. 사람들이 첫 번째 나타내는 반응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나뭇가지를 베고 길에, 길에 펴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어서 오소서라고 외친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메시아이자 진정한 왕으로서 환영하고 그분을 높이면서 찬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열왕기하 구 장 십삼 절의 말씀의 예시처럼 마치 임시 레드카펫을 깐 것처럼 예수님의 입성이 왕의 행차인 것을 예수님의 백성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그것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입체적으로 살펴보고자 누가복음에서는 이 환호성을 치는 무리를 향하여서 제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은 열광적인 무리가 있고 반대로 예수님을 반기지 않는 무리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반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사람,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믿고 그분을 고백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입성을 환영하고 찬양하며 마치 왕의 귀환을 기다렸듯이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 가운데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는 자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들은 메시아, 예수님을 메시아가 아니라 그냥 유명한 일반인쯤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냥 구원자가 아니라 그냥 좀 더 유명한 사람, 좀 특별한 사람, 그냥 뭔가 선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 그런 정도로 치부하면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비아냥거리는 거죠. 그래서 십 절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이렇게 소동이 일어나느냐? 예수님을 향한 찬양과 예수님을 향한 예배와 예수님을 향한 그 경배를 향하여서 소동이라고 표현합니다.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해? 그러면서 저 사람이 누군데? 알면서도 비아냥거리는 거죠. 그러면서 어떤 한 무리는 그 예수님을 향하여서 진정한 메시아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 예수다. 즉 일반인 중에 한 사람, 그냥 평범한 사람, 좀 능력이 조금 더 특별한 사람, 그러한 사람으로 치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본인들 스스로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이 왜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느냐? 그것은 성전의 상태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시는 것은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신다는 겁니다. 왕으로서 본래의 자리에 귀환하시는 걸 통하여서 이 성전의 주인이 누구냐? 바로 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예수님이 왕 되신 이 성전에 자신이 주인이고 자신이 왕이라고 생각하며 자리 잡고 있는 무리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한 무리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입성하시는 것이 반갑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입성 전에 이 성전의 상태를 보면은 우리가 익히 들어왔던 대로 이 예수님이 이 성전이 기도하는 집임에도 불구하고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놨다는 겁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든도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강도의 소굴이라고 말했었던 이 장소를 엄밀히 따지고 보면은 이방인의 뜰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던 당시에 이 성전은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의 구조와는 조금 다릅니다. 헤롯이 지었던 이 성전의 구조는 좀 더 세분화시켜 놨다는 겁니다. 이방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뜰, 그리고 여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뜰, 그리고 그 이상에 또 접근할 수 있는 곳, 제사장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 사람들을 인위적으로 구분해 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성전의 입성을, 성전의 입장을 제한시키는데 명목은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에, 성전은 거룩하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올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명분일 뿐입니다. 자기들 마음대로 자신들만이 특별한 선택을 받았다라는 착각과 특별한 그 선민의식, 잘못된 선민의식에서 나온 그러한 기만적인 행위였고 그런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 사람들은 결국 성전에서 오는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없도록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고위 지도자들이 이것들을 막아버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사람들로 하여금 많은 것들을 착취하고 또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성전을 변질하게 만들었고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장사하는 집으로 이렇게 전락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성전에 입성하신 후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위치에서 볼 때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은 이상한 일처럼 보입니다. 저 사람은 참 특이해. 저 사람은 왜 성경에서 말한 대로 행동하지 않지? 왜 거룩한 모습을 보이지 않지? 왜 저 사람의 외형은 참 뭔가 좀 달라? 아니 이상해. 잘못된 것 같아. 그렇게 평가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자들, 예수님을 진정한 메시아로 인정하는 자들은 동일한 일을 겪어도 그 일들을 향해서 일반 사람들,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과 다른 반응을 나타냅니다. 찬양이 일어나고 이 성전 가운데 찬송이 울려 퍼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전에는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로 인하여서, 돈 바꾸는 자들로 인하여서 성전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는 이거 얼마입니까? 저거 얼마죠? 이거는 통과가 되나요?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의 소리가 울린 반면에 예수님께서 입성하신 후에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울리고 찬송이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환난받은 자들, 맹인, 맹인과 저는 자들, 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들어오지 못했었던 소외받은 자들이 병고침을 얻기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특별한 대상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동등하게 주어졌고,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자들은 바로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자들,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는 자들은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성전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사 절과 십오 절에 예수님께 나아와 참된 회복과 자유를 얻음으로써 이들의 입술에서 찬송이 흘러나오게 하고 이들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나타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 성전의 입성, 그 귀환을 통해서 일어난 일들을 종합해 보면은 악한 자들이 쫓겨나게 됩니다. 성전의 또 본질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약하고 소외, 소외되었던 자들에게 회복이 일어나고 자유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들의 입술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경배와 찬송이 선포되기 시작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본연의 자리로, 본래의 자리로 귀환하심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들에게 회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훗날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심판의 주로 오시는 날 이러한 회복과 은혜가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잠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왜 예수님이 다시 오셔야 되는지, 왜 우리가 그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고대하며 살아가야 되는지를 이 말씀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십팔 절 이후의 말씀을 보시면은 이 심판의 주로서 어떠한 모습을 나타내시는지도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가 많이 들어온 잎사귀만 무성한 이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리게 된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예수님께서 이른 아침에 성전에 들어오셨다라고 마태는 시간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른 아침이라는 것은 전날의 밤과 새로운 날의 그 새벽쯤에 어느 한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마치 아, 오늘은 이렇게 또 잘 마무리가 되는구나. 오늘은 참 행복했어. 오늘은 참 힘들었어. 그래, 내일은 또 즐겁겠지. 내일은 뭐 또 무슨 일이 일어날까 라고 얘기하면서 뭔가 하루를 마무리 지을 때쯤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던 그 시간을 의미하는 게 이 이른 아침이라는 시간입니다. 즉 예기치 못한 시간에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또 입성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이것을 좀 더 다르게 말하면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에게 심판이 일어나게 될 텐데 그 심판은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예기치 못한 시간에 오셔가지고 나타내신 일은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잎사귀가 무성한 것을 보시고 열매가 있나 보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열매가 없는 것을 보시고 이 나무를 향하여서 말라버려라라고, 다시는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실제 유월절 이 삼월과 사월의 시기에는 무화과 나무가 잎을 내기는 하지만은 열매를 맺지 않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나무가 잎을 내고 풍성한 잎을 낸다는 것은 곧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사람들에게 기대감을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장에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기, 기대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기대와 다르게 이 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러한 나무의 상태를 보시고 기대만 시키고 정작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 못된 나무를 향하여서 영원히 열매 맺지 못할 것이다, 이러한 선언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특히 유대인 지도자들, 이들을 향하여서 하시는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이들은 선민으로서 많은 은혜를 누렸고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은 그들은 자신들이 선민이라는 그 특권 의식, 의식만 가졌지 열매를 맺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종교적인 형식은 갖추고 있었으면, 있었지만은 영적인 열매가 없는 이런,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 이 모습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참고 참고 참으셨겠지만은 예기치 못한 시간에 하나님의 때가 이르러서는 말라버리는 그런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단순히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혈통을 붙듭니다. 나는 유대인이다. 나는 선택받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나는 자손이다라는 것을 붙들고 그것을 자랑처럼 내세우겠지만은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이유는 혈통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을 다르게 말하면은 우리의 행위를 통하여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구원받기 위해서는 우리의 행위나 우리가 선행을 행하거나 아니면은 고행을 하거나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다가올 심판을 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 예수님을 향하여서 진정한 메시아요, 진정한 왕이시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는 자만이 심판을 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즉시라는 그 뜻을 헬라어로 보면은 말라버린다는 겁니다. 이 심판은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미리 경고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아직도 회개하지 않는다라면은 너희들은 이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미리 경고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따뜻한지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내용적인 측면을 보면 참 무섭습니다. 이 심판은 예기치 못한 시간에 임할 것이고 그 심판을 당한 자는 피할 수 없을 것이고 결국에는 멸망당할 것인데 그러지 않기 위해서 미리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시선에 맞춰서 그들의 문화와 그들이 지내왔었던 여러 가지 방식들에 맞춰서 예수님께서는 이 피할 수 없는 심판의 엄중함을 강조하면서도 동시에 미리 경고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십삼 절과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는 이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또 가르침을 주셨고 그 가운데 세리와 창녀도 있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가르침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그 두 아들의 비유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아들의 비유를 보시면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상반된 반응을 또다시 한 번 더 비유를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부류라는 것은 극과 극의 지위, 사회적 위치에 있는 지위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정치의 정점에 선 자들, 그리고 정반대인 세리와 창녀들, 사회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미흡하다라고 평가되는 자들, 이 두 부류를 향하여서 각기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예수님을 향해서 먼저 이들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지위를 누리고 있는 자들, 종교 지도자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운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향하여서 시비를 걸고 비아냥거리고 딴지를 걸면서 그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슨 권세로 이러한 가르침을 주느냐? 네가 무슨 자격이 있느냐라고 공격하는 거죠. 그러한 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는 동등하게 대-, 반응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그들의 질문, 그들에게 또 다른 질문을 하시면서 대답을 요구하게 합니다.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것을 알 수밖에 없게끔, 고백할 수 없게끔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지혜를 발휘하셔서 말씀하시지만은 이들은 역으로 알면서도 모른다라고 비아냥거리면서 예수님은 그러한 자들을 향하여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나의 백성은 누구인지를 보여주고 계시는데 그 자들이 바로 창녀요 세리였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기준으로서 도덕적인 기준과 사회적인 기준으로서 탈락했고 미달되고 미흡하다고 문제가 있어 보인다라는 그러한 자들을 향해서 이들이 진정한 나의 백성이라는 것을 비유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아들의 비유를 보시면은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은 각기 상반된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명령 앞에 예, 알겠습니다 아버지, 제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라고 말만 하지만은 결코 순종하지 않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명령에 처음에는 거부하고 그것에 대해 불신하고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후에 뉘우침을 통하여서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첫째 아들은 마치 이 종교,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처럼 외식과 불순종이 가득합니다. 둘째 아들의 모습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비록 자신들이 잘못했고 자신들이 실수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뉘우치고 순종함을 통하여서 정말로 하늘에 속한 자가 누구인지 이 땅에 속한 자가 누구인지를 구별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를 통하여서 종교 지도자들은 세리와 창녀들과 비교해 볼 때 사회적으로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사람들의 존경과 위로를 받고 인정을 받는 사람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하늘에 속하지 않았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회개하는 자요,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보는 자요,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말씀 앞에 굴복하는 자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여기에서 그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이 비유의 연장적인 개념으로 이 악한 일꾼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삼 절부터 기록된 포도원 농부의 비유로서 주인이 포도원을 참 잘 가꾸고 꾸며놨습니다. 그것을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 잠시 타국으로 떠났지만은 이 농부들은 종들을 때리고 주인의 권세를 인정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 주인이 다시 이 땅을 얻고자 종을 보냈지만은 또다시 때리고 또다시 쫓아보냅니다. 그러자 주인이 아, 내 아들을 보내면은 이들이 인정하겠지 라고 하면서 아들을 보냈지만은 이 아들을 보는 순간 저 사람은 유산을 받을 상속자다. 그렇다면 우리가 저 사람을 죽이고 우리가 이 농, 이 과수원을, 이 포도원을 우리가 다 집어삼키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종교 지도자들의 이 악한 모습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여전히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비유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이 행했었던 이 악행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는 잊지 않으시고 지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그런 악한 행위, 바로 세례 요한을 때리고 죽였던 것. 예수님은 그때의 일을 결, 결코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진정한 왕이신 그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고 훗날 죽일 것을 또 경밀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자들의 결말입니다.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그렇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하는 자들, 하나님의 나라를 믿지 않는 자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그저 일반인, 그냥 유명한 선지자, 사대 성인, 뭐 그런 식으로 치부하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결국은 멸망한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한 왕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겠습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즉, 진정한 왕이신 분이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그 능력과 은혜를 베푸시고자 이 땅 가운데 왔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실을 믿기만 한다라면은 우리는 왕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왕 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왕으로 모시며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의 은혜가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 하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고 하늘의 능력을 우리는 누릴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행할 수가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진정한 왕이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왕답게 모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디디며 살아갈 때 눈앞에 보이는 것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참된 왕이시고 진정한 왕이신 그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